맛없어 그거는? 오늘 도대체 떡뻥 몇 개 드시는 거예요, 아들? 너무 간식 너무 많이 드시는 거 아니에요? 에휴, 그 손으로 아빠 만지고 쓰다듬고 잘했네. 아유, 착하다. 그냥 뭐 묻은 손으로. 그래. 이 맛은 아니야. 이도 없는 김에 나 씹어 먹으려고 하네. 응, 아빠 주실려? 응. 이유가 뭐죠? 발은 왜 힘을 주면서 집중해서 <laughs> 맛있어. 맛있어. 너무 큰데, 시우야? 응? 아이고야. 어머. 맛있어. 응. 그러면 안 되는데. 맛있어. 나 샤워하고 열어 환기 시켜놔도 그래? 아, 그래서 그런가? 동영상 찍고 있어서 그래. 시우야. 어이구, 입에서 다시 나와. 어디 갔어? 그거 어디 갔어? 있네. 아이고야, 뭐 하나 뚝딱 하셨습니까, 아들? 자. 아이고, 물 잘 먹네. 떡빵. 자, 시우야. 그 아빠 비싼 가방 만지면 안 돼. 안 돼. 그 가방 만지면 안 된다. 안 된다, 안 된다. 안 된다. 시우, 일로 와. 물 좀만 더 먹자. 싫어. 알았어, 알았어. 그랬어. 일로 와. 그만 먹어. 안 돼. 없어. 손 좀 닦자. 하나. 에이.